아, 네, 안녕하세요. 배차 때문에 좀 문의 좀 드리려고 전화했습니다. 1004-1번 수원역 환승센터에서 시간표를 알 수 있을까요? 네, 9시 20분, 1시 10분이요. 4시 45분이요. 아, 네, 네, 알겠습니다. 안내 감사합니다. 와, 여러분, 1시 10분인가? 그 버스를 타야지만 수련회 장소에 갈 수 있습니다. 꼭 참고하시고, 아, 그럼 저는 밥을 먼저 먹고 1시 10분 버스를 타보도록 할게요. 네, 저는 지금 롯데백화점에서 점심을 먹으려고 왔어요. 맛있는 집이 너무 많아. 근데 문제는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오늘 14,000원을 총 허락을 받았는데 교통비로 4,000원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점심 식사로는 최대 10,000원을 쓸 수 있습니다. 네, 저는 오늘 짬뽕 칼국수를 정했습니다. 네, 이제 거의 도착을 한 것 같은데 어느덧 버스에는 저하고 기사님밖에 없어요. 네, 아, 정말 먼 길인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이제 곧 내리겠습니다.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아, 쉽지 않은 여정이었지만 즐거운 정탐이었고요. 이렇게 정탐을 마치고 수련회를 시작하면 정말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 기대 많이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숙소까지 이제 또 걸어서 한번 가볼게요. 저희 내비는 맞다고 하는데, 오, 이거 뱀도 나온다고 하고, 이거 뭐야. 이거 빨리 가야지. 이거 모르겠어요. 이거 잘 가고 있는 건가? 내비는 일단 맞다라고 하는 것 같은데 여기 뱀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하니까 제가 조금 빨리 움직여 볼게요. 오우, 지금 닭살, 뱀 얘기, 뱀 현수막 보고 지금 닭살이 돋았어요. 계단이 나왔습니다. 뭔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하, 날씨가 너무 더워요. 아, 이 정탐 진짜 쉽지 않네. 헐! <laughs> 엔케렘. 헐, 여러분, 저기가 엔케렘이네요. <laughs> 아, 뭔가 이상했어 이거. 아, 나 여기 산 위에 올라와가지고. 여러분, 저 지금 산 꼭대기 위에 올라왔어요. 내비가 잘못 가르쳐줘가지고. 이것도 진짜. 아, 저기가 엔케렘이라니. 언제 또 저기로 가지? 네, 진짜 여러분, 우리는 이렇게 때로는 길을 잃습니다. 아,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. 그래도 잘못된 길로 가도 또다시 올바른 길을 발견하고, 그곳을 향해 또 나아가는 게 우리의 인생이지 않을까 싶어요. 만약에 정말 하나님을 잘 모르고 있다면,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그런 깨달음이 없다면, 여러분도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올바른 길로, 올바른 목적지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다시 내려와서 올바른 길로 가고는 있는데 <laughs> 여기 인도가 없어요. 네, 인도가 따로 없어서 여기로 걸어가실 때는 각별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아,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정상 미션 컴플리트! 네, 2시 50분. 10시쯤에 집에서 출발해서 2시 50분. 약 5시간 만에 도착을 했습니다. 정말 감격스럽네요. 네. 정탐 끝났어요. 정탐 끝났고 제가 혼자 해보니까 진짜 힘들긴 해요. 지금 온몸이 땀으로 젖었는데, 근데 아마 조원들하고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. 굉장히 의미 있고 즐거운 추억을 쌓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이제 저는 이제 어떻게 돌아가지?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 하이라이트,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밝고 환하고 의미가 있는 순간으로 기억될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. 여러분 꼭 함께 참석해 주셔서 좋은 추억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2022년 고등부 여름 수련회 화이팅!